오늘부터 이 게임은 금지다.
박사님!
나도 더 이상은 안 되겠어.
아저씨!
가시나 단디 알았지? 한 번만 더 해봐라. 고마 확.
엄마까지 왜 이래? 이건 나쁜 게임이 아니란 말이야. 엄만 이 게임 이름도 모르잖아.
이름! <laughs> 박사님, 요거 이름이 뭐예요?
또권이라고.
뭐라고요? 똥권이요? 아이고, 주잡아라. 가시나야, 니 어디 게임이 없어서 똥게임을 하노? 이름만 딱 봐도 환하다. 니 절대 하지 마라.
엄마!
맞아요. 틈만 나면 게임만 한 거 저희들이 잘못한 거 맞아요.
야, 차하나.
근데 그렇다고 이렇게 강제로 금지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.
뭐가 옳지 않다는 거냐? 아빠 너희들을 게임으로부터 보호하려는 거야.
게임이 위험한 것도 나쁜 것도 아닌데 뭘 보호해요. 아빠가 강제로 게임을 못하게 하는 건 게임이 위험하고 나쁘다는 얘기잖아요.
그래, 게임이 꼭 위험하고 나쁜 건 아니지.
하나야, 아빠 게임이 나빠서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너무 많이 해서 못하게 하는 거야.
그럼 게임을 많이 안 하면 되지 않을까요?
저희가 적당히 할게요. 그럼 되잖아요.
얼만큼이 적당하다고 생각하니?
하루에 딱 5시간만 할게요.
안 돼.
너무 말았나?
1시간이요. 1시간이면 괜찮죠?
30분.
아빠, 30분만 더 쓰세요.
싫으면 관두던가.
게임 한 판당 5분이라고 하면 매일 30분이니까.
5시간은 너무했다.
30분이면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보통 요리도 1시간은 걸리는데.
아니, 30분이면 충분해.
애들이 거부하면 어쩔 건데?
어쩌긴 뭘 어째. 저 게임기들 다 갖다 버릴 거야. 딩이 어머니도 저랑 같은 생각이시죠?
에? 에, 아이 그럼요. 에, 박사님 말씀이 100번 1000번 다 맞지요. 아이 마 저는 그 박사님 하자는 대로 할게요.
좋아요. 하루에 30분만 할게요.
약속하기다.
네. 아빠, 근데 이 게임 내용이 형도 하거든요? 내용이 형은 어떡해요?
박사님을 설득하면 게임을 계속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.
내용이. 너도 30분이다.
게임하고 싶어 미치겠어.
방금 하고 왔잖아.
근데도 또 하고 싶어.
안 돼. 참아야 해. 아빠랑 약속했잖아.
그래, 하나 말이 맞아. 나도 많이 하고 싶지만 약속은 지켜야 돼.
아, 참는 게 공부하는 것보다 더 힘들다.
우리 떡볶이 좀 더 맵게 해달라고 하자. 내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럴 때 매운 거 먹으면 다 잊는데. 유진아!
우리 집에서 제일 매운 떡볶이야. 엄마 고향에서 가져온 매운 고추를 엄청 넣었거든. 먹을 수 있겠어?
이거 먹어본 사람 있어?
원래 없는데 요즘 생겼어. 저기 저 아저씨들.
이사님, 저희 언제까지 이거 먹어야 돼요? 떡볶이 좀 물에 헹궈 먹으면 안 돼요?
와신 상담. 옛날 중국의 어떤 왕은 엄청나게 쓴 쓸개를 씹으며 복수의 칼날을 갈았다고 한다. 우린 쓸개 대신 엄청나게 매운 떡볶이를 씹으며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는 거지.
그럼 앞으로도 계속 드실 건가요?
당분간.
이사님, 매번 드시는 그 음료에도 의미가 있나요?
얘가 속을 달래주는가.
이사님, 너무하세요! 혼자만 드시다니!
자.
감사합니다.
아이들 게임 접속률이 떨어졌네. 우려했던 대로 도훈과 리모가 눈치챈 건가?
<laughs> 개인전이 이대로 끝나면 너무 싱겁지. 비서님, 제가 한 말 기억하세요?
아, 글쎄. 워낙 많은 말을 들어서. 무슨 말을 말하는 건가?
도훈과 리모가 게임을 못하게 하면 아주 재밌는 일이 생길 거라고 한 말.